클로그 슬리퍼, 어떤 걸 살까? 아디다스, 크록스, 페이퍼플레인, 유세븐, 곰돌이샵 슬리퍼를 비교 분석합니다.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완벽한 클로그를 찾아보세요. 5위입니다. 아디다스 아딜렛 클로그 2.0 슬리퍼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어요. 32% 할인된 39,800원에 득템하세요. 아디다스 삼선 디자인에 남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실내화입니다. 4위입니다. 크록스 클래식 올 터레인 클로그가 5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신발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활동적인 당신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가볍고 편안한 페이퍼플레인 남성 슬리퍼 샌들 클로그 PP1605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에 61% 할인 혜택까지 단돈 8,890원으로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반짝이는 레인보우 컬러의 유세븐 여성 클로그 샌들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편안한 클로그가 66% 할인가인 9,900원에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깜찍한 치즈 파츠가 돋보이는 곰돌이샵 클로그 샌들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남녀 누구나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가볍고 튼튼한 EVA 소재 슬리퍼를 45% 할인된 가격.